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. <laughs>
안녕하세요, K입니다. 오늘은 가수 서지오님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어, 제가 봤을 때는 어, 요즘에는 그 기성 가수들 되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는데 남자분 같은 경우는 그 진성 씨가 톱인 것 같고 또 여자 가수분 경우에는 서지오 씨가 톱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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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. 아, <laughs> 너무 감사하네요. 그렇게 또, 네.
요즘에 좀 그런 느낌이 좀 느낌이 좀 오시나요?
일단 여자 원탑으로. <laughs>
물 들어올 때 노을 져라 뭐 이런.
아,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오히려 예전보다 방송이 줄었다고 생각이 들지, 가수들 숫자에 비해서 지금 도드라지게 보이고 활동하고 있는 가수들이 적기 때문에 제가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.
아, 그래요? 음. 오히려 근데 이때가 기회라고 더 열심히 하면 평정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<laughs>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없잖아요.
<laughs> 네네.
근데 이제 백신도 이제 맞기 시작했고 어느 정도 이제 상황이 이제 좋아지면 이제 행사도 이제 시작이 되지 않을까.
없어요. 네. 음.
최근에 보면은 이제 그 김희재 씨, 김희재 씨 때문에 또 이제 이슈가 또 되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사실은 제가 이렇게 방송을 많이 이렇게 하게 된 게 어찌 보면, 어, 우리 조카 잘 둔 덕에 바빠진 것 같아요.
음. 음. 아니 그래서 저도 이제 찾아봤어요.
네. 네.
그 기사에 보면은 어떤 거는 이제 조카다, 어떤 거는 조카가 아니다, 조카처럼 친한 사이다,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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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사실 이제 알고 보니까 조카는 아니더라고요. 예, 근데 이제 누군가는 그냥 그 사전에 먼저 기사를 보면 아, 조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게 쭉 갈 수도 있고, 그래서 그거에 대한 약간 이제 설명이 좀 듣고 싶긴 했었어요.
음, 맞아요. 음. 뭐 오늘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리죠.
네, 확실하게.
네. 조카는 아니고 조카이고요.
네.
네, 조카보다 더 조카인 아이 친구죠.
어. 내 거 같은 내 거 아닌 내 거 아닌 뭐 이제 너 뭐 이제 이런 거네요.
아니, 같은데. 네.
어.
피를 나눈 뭐 이 친조카는 아니에요. 네, 아니고 팬과 가수로서 처음에 이제 인연이 됐던 거고, 그 아이가 가수가 꿈이다라는 얘기를 듣고 어, 될 때까지 어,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면 도와주겠다 해서 그 약속을 서로 지켜왔던 거죠. 결과물이 너무 지금 좋다 보니까 굉장히 저한테도 큰 효과로 나타났고, 어, 예전에는 우리 이모가 서지오예요 라고 다녔는데 지금은 오히려 <laughs> 아, 그랬어요.
그렇게 시킨 거 아니에요? 야, 너 어디 또 나중에 가서 어? 구박 받으면은 그냥 이모가 서지오니까 어, 어,
예, 그건 맞아요. 그때 어릴 때도 이 트로트 가수를 하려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제가 트로트 시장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뭐 이쪽에서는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작은 힘이나마 제가 어떤 좀 방패막이가 돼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희재한테 어디 가다 다니면서, 이제 희재가 그 뭐 지역에서 이렇게 하는 노래자랑 뭐 이런 경연 프로들을 많이 했어요. 희재한테 이렇게 뭐 손짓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겠죠?
일로 와, 뭐 내가 키워줄게.
일로 와, 뭐 이렇게 거기에, 음, 거기에는 진짜로 그런 분도 있지만 또 간혹, 네, 이게 검은 소들이 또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얘기를 들어보고 걸러주는, 네, 그런 역할도 했었고,
이야기도 해주고 조언도 해주고. 음. 근데 제가 봤- 그냥 봤을 때도 되게 어울린다? 분위기가 느낌이 비슷해서, 예, 조카 뭐 이모 뭐 이런 관계라고 해도 다 믿을 것 같아요.
네, 희재하고요. <laughs>
어, 진짜 그렇구나.
네, 네, 아예 오히려 훨씬 희재가 어렸을 때는 제가 지금 우리 저희 아들이 스물다섯 살이에요.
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느낌?
근데 희재가 제 아들인 줄 알았어요. 저희 우리 동료들은.
아, 진짜요?
제 아들은 안 보이고 이렇게 희재랑 이렇게 오히려 공연장이나 뭐 이런 데 보이고 하니까 또 희재가 제 노래를 계속 부르고 다니니까 어디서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, 선배님들이.
어, 그쵸. 예.
야, 걔 네 아들 맞지? <laughs>
첫 만남이 그 경연대회에서 이제 초대 가수로 나오면서 그때 뵀던 거잖아요.
어, 예, 지방의 어, 노래자랑 프로그램이었어요.
한 십오 년 전.
그렇죠. 희재가 열 살 때.
음,
네, 열 살 때 이제 제가 거기 초대 가수로 갔는데 제 노래를 부르더라고요.
아카시아.
네, 아카시아를. 그랬는데 제 노래를 부르길래 좋았죠, 저는.
음.
그랬는데 어, 나중에 그 엠씨가 저를 무대 위로 올렸어요. 그 희재 보고 서지오 씨 팬 진짜 맞냐?
듀엣으로.
그랬더니 진짜 팬이다. 그러니까 그러면 진짜 팬이면 서지오 씨에 대해서 얼마나 아느냐 했더니 저에 대해서 쫙 읊는 거예요. 음. 그리고 노래를 일 번 트랙에서 십 번 트랙까지 노래를 다 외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란 거죠. 근데 제가 딱 끝나고 차로 불렀죠.
너 이모랑 계약할래 안 할래? 막 이거 아니야?
<laughs> 그때는 저도 커야 되는 상황이라.
아, 진짜? <laughs> 요즘에 이제 트로트가 좀 대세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다 이런 생각도 들고, 경연대회 같은 경우에는 각 방송사 프로그램에서 이제 트로트 관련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
네. 네. 많아요.
예.
네.
그걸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사실 트로트를 이렇게 부흥시킨 주신 거에 대해서는 너무나 정말 감사하죠. 트로트 가수로서. 어, 또 한편으로는 한 곳에서 생기면 또 여러 군데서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너무 이제 많아지니까 좀 요즘에 이렇게 많은 분들도 그런 얘기도 좀 하시더라고요. 아, 웬 경연이야. <laughs> 네, 그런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. 근데 대중한테 알려지고 이 사랑을 받는다는 게 저희 트로트 가수들한테는 시장이 참 좀 좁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음, 지금의 어떤 이런 현상들이 트로트가 많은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게 된 거는 사실인데 또 한편으로는 약간의 치우침, 음, 이게 좀 있어서 앞으로 이런 경연 프로도 좋지만 좀 이런 선후배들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또 다른 재미와 어떤 프로그램과 내용을 가지고 좀 대중들한테 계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게끔 좀 더 같이 뭔가 더 보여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많이 생기면 정말 그게 트로트의 진정한 진짜 뭐 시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.
근데 원래 이제 데뷔하고 이제 초창기에는 이제 기사들 찾아보니까 이런 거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피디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인사하고 막 이렇게 음료수 뭐 갖다 주고 이런 거 이해 못했다.
예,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이제 부산에서 올라왔었거든요.
예.
이제 가수가 되려고 이제 올라왔는데 지금은 성격이 완전히 많이 바뀐 거예요. 너무 제가 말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제 말을 할 줄 알아? 이 정도로. 그러니까 무대만 올라가면 애가 바뀌는데 그 전에는 말 겨우 한마디 시키면 할까 말까인 거예요. 그게 또 왜 그랬냐면 어쨌든 저는 객지잖아요. 객지고 다들 이제 선배들이고 막 다 뭐 방송국 그냥 제가 일반인으로만 생각했던 그랬다가 이제 제가 막상 이렇게 막 움직여 보니까 너무 겁나고 무섭고 막 이랬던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말 안 시키면 아무 말 안 하는 <laughs> 그랬었어요. 네, 그래서 그런 거 갖다 들 이렇게 할 줄도 모르고 애교도 부릴 줄도 모르고 트로트 하면서 이제 좀 많이 바뀌었죠. 여기는 굉장히 일적이다는 것보단 정이 많이 쌓이더라고요. 많은 선배님들이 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죠.
아니 그 돌리도 이야기할 때도 가사를 그러면 작사가한테 나 이거 솔직히 첫눈에 뿅 같다는 거 잘 모르겠고 좀 바꿔줘 이렇게 부탁을 드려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.
음. 네, 네. 음, 음. 그때 선생님이 박현진 선생님이라고 박구윤 씨 아버님이에요.
아, 네네네. 네, 네.
완구하셨어요. 지호야. 그 저를 너무너무 예뻐해 주신 거죠.
예뻐하는데 완고해.
완구해. 왜 못 고쳐?
절대 못 고쳐.
왜 그러냐면 난 너가 이제 히트곡이 나왔으면 좋겠다.
음. 네가 불러.
음. 네가 예쁘고 춤도 잘 추고 무대에서도 잘하고 하는데 왜 이렇게 네가 대중적으로 확 사랑받는 뭔가 히트곡이 나오질 않을까? 선생님은 너를 위해서 엄청 고민을 했다. 그러면서 이 곡을 딱 주셨어요. 선생님이 한 다섯 곡을 쫙 펼쳐주셨어요. 한번 듣고 골라봐라 이렇게 하시는데 돌리도는 안 골랐어요, 제가.
일부러 그냥 뺐군요.
어, 왜?
근데 마음에는 안 들으셨어요? 음, 음이나 이런 멜로디나 이런 게?
아, 멜로디는 너무 좋았는데 돌리도?
네.
돌리도?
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.
첫눈에 뿅 같다고 뭐야? <laughs> 막 이렇게 됐지.
첫눈에 뿅 같다고.
내가 무대에서 내가 첫눈에 뿅 같다고 어떻게 막, 어떻게 입으로 뱉지? 그래서 다른 곡을 막 고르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서 안 돼. 이제 너는 충분히 서지오는 무대에서 멋있고 섹시하고 그거는 이제 다 안다. 다 아는데 언제까지 그렇게만 할 거니? 대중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해야 대중 가수인 거야. 아니면 너는 네 만족으로 살아야 돼. 어? 그 말씀이 탁 와닿는 거야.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다 곡 가져가서 집에 가서 불러보고 내일 아침에 어떤 곡이 머릿속에 탁 남는지 그것만 전화해라. 딱 그러시더라고요. 차에 가면서도 듣는데도 돌리도만 빼고 듣는 거예요. <laughs> 집에 아침에 딱 자고 일어나니까 다른 곡은 멜로디가 하나도 기억이 안 남고 돌리도만 기억에 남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상하네. <laughs> 그래서 선생님 전화 드렸죠. 돌리도가 이렇게 자꾸 맴돈다 그랬더니 봐라, 음, 선생님 말이 맞나 맞나, 어, 그게 바로 대중들이 좋아하는 노래야 <laughs> 이러시더라고. 아, 그게 맞구나. 그래서 제가 앨범을 만들고 이제 무대를 처음 이제 야외 무대를 딱 섰는데 그때 알았어요. 아, 사람들이 이 절에 이 절 돌리도 할 때 부르는 거예요. 앨범 나오고 몇 번 안 돼갖고 그렇게 받아본 거는 사실 돌리도가 처음이거든요. 그렇게 바로 따라 부르시는 거는. 그래서 아, 그때 느꼈어요. 아, 이게 바로 <laughs> 대중들이 원하는 노래구나.